민주당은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에 이어서 김남국 의원 코인 사태가 벌어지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반면에 여론의 흐름은 사태 심각성에 비해서 변동이 크지 않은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저는 지금 여론조사가 매주 뭐 기간마다 한 네다섯 개 발표되잖아요. 뭐 민주당이 많이 떨어진 조사도 있고 여전히 또 국민의힘을 앞서는 조사도 있는데 이게 내상이라는 단어를 좀 쓰고 싶습니다.
내상.
네, 제가 예전에 뭐 무협 판타지 소설도 쓰고 했었는데 이게 내상이 외상보다 더 심각하고 치명적이거든요. 조국 사태가 발생했을 때 그 다음에 2020년 총선이 있었죠. 미래통합당이 못하기도 했고 코로나라는 위기 상황도 있었지만 어쨌거나 민주당이 조국 사태를 딛고 압승을 거둬서 뭐 180석 정당이 됐잖아요. 그래서 조국 사태로 입은 내상이 치유가 됐습니까? 안 됐어요. 오히려 더 재보궐, 대선, 지선 줄줄이 패배하는 이 단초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김남국 의원의 코인 게이트가 뭐 민주당에게 제가 체감하기로는 조국 사태 못지않은 내상이 되고 있다. 2020년에 총선을 어부지리로 민주당이 이기고 나서 조국 사태 별거 아니네? 반성 안 하다가 연달아 전국선거 4번을 다 져버린 거예요. 그 꼴이 또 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내상을 지금 심각하게 인지하는 게 민주당에게 필요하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오히려 민주당이 이거 별거 아니게 여겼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정당 지지율 비슷하네. 국민의힘도 못하잖아. 저희도 송구하죠. 그런데 지금 막 벌어져서 민주당이 막 반성하고 쇄신하고 이재명 지도부 물러서면 그때 저희가 좀 더 막막해집니다. 아니 이재명까지 물러났는데 어떡하지? 근데 이재명 대표 절대 안 물러나잖아요. 김남국 제명도 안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태가 길어지는 게
우리 장최교 위원께서 그 희망 주문사항을 지금 말씀하시는데 <laughs> 제가 이제 민주당 소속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만으로도 사실 당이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또 지금 코인 사태까지 그렇게 상태인데 거기다가 코인 사건까지 터지니까 그냥 완전히 뻗어 있는 상황인데 여론조사를 보면 안 그렇거든요.
그로기 상태. 예.
저는 그거 허구라고 생각해요.
아.
거품이 많이 꼈거나 허구거나 붕 떠 있거나 당내에서는 그런 여론조사에 있어서 상당히 긴장감이 있기보다는 위기의식을 느끼기보다는 만연해 있어요.
예.
아예 어떻게 되겠지. 두 가지 이유입니다. 저희들 민주당이 내부의 자세가 마음이 이완됐고 또 하나.
이완됐다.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을 보면 우리보다 헛발질을 더한다. 그러니까 우리도 죽수지만 저긴 더 죽순다.
예. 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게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이 희망의 등대.
<laughs>
예. 하니까 양쪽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뭔가 되겠지.
아.
그 지지율을 별로 차이가 안 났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쪼개서 보면 약간 다릅니다. 뭐냐면 20, 30대는 우수수 떨어졌고요. 코인이라는 것에 경험이 많은 세대, 또 많이 잃어본 세대는 굉장한 배신감을 느끼고, 근데 반면에 민주당의 가장 핵심 지지 연령층이라고 알려져 있는 40대는 오히려 더 집결하는 모습을 보여요. 이건 뭐냐면 지지자들이 정말 이걸 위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위기라고 생각하니까 지켜줘야 된다.
아.
오히려 이렇게 되는 거죠.
오히려. 네.
근데 그것을 정당 안에 계시는 의원분들은 별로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정말 뭐냐면 정말 얼척없는 얘기들이 몇 분이 얘기를 했잖아요. 뭐 우리가 뭐 도덕적일 필요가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실 때 그것을 아주 매섭게 비난하는 목소리가 안 나와요, 당에서. 아, 이 당은 그러니까 이제 정치 세력으로서 국민들에게 이제 비웃음의 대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국민들에게 어떤 눈길을 받게 된다는 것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비웃기는 정치 세력이라는 느낌이 이제 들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완전히 낙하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민주당이.
저 박광온 원내대표하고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반성, 우리에게는 반성, 쇄신, 그리고 도덕 재무장이 필요하다. 저는 그 말에 아주 적극 찬동하고 이 기조로 계속 나가길 바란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아니 근데 그 원내대표께서 이번에 말씀하셨을 때 저 반성과 쇄신, 도덕적 재무장 말씀하시고 거기에 반해서 이재명 대표는 단결을 얘기했잖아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으로 끊임없이 노력해야 민주주의의 발전, 역사의 진보가 가능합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꿈꾸셨던 사람 사는 세상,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을 향해서 깨어있는 시민들과 함께 조직된 힘으로 뚜벅뚜벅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집권 여당의 전략이 뭘 잘하기보다는 야당을 어떻게든 두들겨 깨고 야당 인사들을 탄압하고 제거하고 위축시키려고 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야당의 과제는 총선에서 이기는 것, 이게 바로 가장 큰 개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통합된 단결된 모습을 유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두 분이 영 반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단결도 하고.
좀 잘못해도 우리끼리 안고 가자 이렇게 들렸고 이게 원내대표가 한 게 진심이라면 방송에 나와서 뭐 통치 능력이 중요하지 도덕성이 뭐가 중요해요 이런 얘기 하고 다니는 사람은 이 심대한 위기 속에서 징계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응? 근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고 당 안에서도 그런 것에 대한 질타가 별로 없는 걸 보면 박광온 원내대표의 말이 그냥 허당인 거죠. 허당.
아니, 그렇게 말씀하실 건 아니고 뭐 도덕이 뭐가 있냐라는 건 이미 여론의 평가를 받았고 그걸 뭘 또 징계를 합니까? 우리가 뭐 국민의힘도
아니 지금 당의 위기를 더 심화시키는 발언들이잖아요. 저희 지금 최근에 최고위원들 징계한 거랑 똑같은 거죠.
아니 그러니까 잘못한 건 잘못했는데 또 징계 운운하는 건 또 그것 또한 과잉이라 생각하는
예.
저희는
거죠.
이런 말실수하면 단호하게 징계하는 정당입니다. 네, 징계하는 정당입니다. 네, 최고위원이고 뭐고, 네, 최고위원이고 뭐고 가리지 않고 다 징계하고요. 근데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요, 박광온 원내대표가 당대표 대행이 되면 다음 총선에서 민주당이 10석은 더 가져갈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만 물러나고 뭐 비대위원장이고 뭐고 뽑을 필요 없이 보통 원내대표가 당대표 대행하잖아요.
네.
이 쇄신 의총 보면서 아, 민주당이 정신 차리나? 좀 놀랬어요.
예.
약간 무서웠고. 그런데 쇄신 의총을 잉크도 마르기 전에 그냥 이재명 대표와 친명계가 나와가지고 다음 날부터 막 방송에서 쏴대는 말로 다 그냥 종이 쪼가리 다 찢어버리더라고요.
말씀 한번.
저는 뭐 당내에 뭐 비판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잘못하면 뭐 혼도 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건전한 당내 토론으로 풀 수도 있는 것들을 굳이 또 외부에 특히 언론에다가 이야기하는 행태들이 저는 그 같은 당원으로서 좀 사실 용납이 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하면 당대표 내려와라. 책임지고 내려와라 하는데요.
그런다고 제가 안 내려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사실 지난 대선이 사기꾼이 만든 사기 대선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언제부터 그 대통령 배우자가 설치라고 했습니까? 저는 느낌적으로 대통령이 없다고 생각하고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깜짝이요.
임세은, 임세은, 임세은.
그걸 보면서 국민의힘 지도부로서는 안심했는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좀 서글펐거든요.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예.
아니, 제가 볼 때는 우리
그래서.
네.
장최고 의원님께서 그 말씀 하시는 거 보니까 우리 당은 더 그럼 이재명, 장최고 의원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아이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저희가 예.
그 말을 반대로 해요. <laughs>
그렇게 영향력이 있을까요, 우리 장 최고가?
있어요. 아, 있죠.
예.
있어요.